두꺼운 거, 그거를 사용하셔서 이 친구를 꺼내서 핸들링을 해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핸들링 방법으로 넘어갈 건데요. 핸들링 방법은요, 이 핸들링 방법이 그냥 손에다 이렇게 들고 있으면 되는 게 아닙니다. 머리 이렇게 축 처지고 하면 어떻게 할 거예요? 네? 그러면 안 되죠? 그러니까 유의할 점이 있어요. 먼저 이 친구를 집에서 이렇게 꺼내줘요. 살살 이렇게 꺼내줘요. 머리 부분이랑 꼬리 부분이 급소라 가지고, 그래서 머리 부분이랑 꼬리 부분이 상처가 아프지 않도록, 상처가 나지 않도록 조심스럽게 빼줍니다. 그 다음에 이걸 놔주시면 혹시 이렇게 꼬리로 감는 습성이 있는 뱀들 있나요? 그런 습성이 있는 뱀들은, 아니 그런다면 처음에, 그러면 아직 신뢰가 부족해가지고 떨어질까봐 이거를 이렇게 손가락을 잡는 거예요. 꼬리로. 떨어지면 안 되니까, 다치는 걸 아니까 자기도. 그래서 안 된다는 걸 아는 거죠. 그래서 얘를 꼭 핸들링 할 때는 무조건 이렇게 잘 잡아주시고 꼬리 부분 놔주셔도 됩니다. 근데 얘가 신뢰가 많이 쌓였을 때는 꼬리 부분 안 놓고 그냥 이렇게 쭉 늘어놓거든요. 그때만 이렇게 손가락 이거 두 개 있죠. V 만들어 보세요. V를 해서 여기 안쪽에 끼워서 펴주고 이렇게 만들어줄게요. 이렇게 해주시면요, 얘가 물지도 않거든요. 그래서 되게 착해요. 그래가지고 애들이 놀라는 경우가 많긴 하지만 근데 같이 익숙해지시면 같이 영화도 몇 편 볼 수 있고, 그런데 아니 에피소드도 몇 편 볼 수 있고 그렇고, 저는 진짜 콘스네이크랑 그 영화 한번 본 적 있었거든요. 안 와서 그때 되게 좋았어요. 그래서 유의할 점이 또 뭐 있냐면, 뭐냐, 꼬리 이거 했고, 이거 핸들링 법도 했고, 아! 생각났어요. 이번엔 여기 주둥이를 잡으면 안 돼요. 주둥이를 잡으면 얘가 아파해요. 그리고 물 수도 있어요. 그리고 잘못하면 얘가 입을 못 열어요.
이렇게 입을 못 열어가지고 그래서 결국 얘도 기절할 수가 있거든요. 아니, 기절까지는 아니지만 뭐 혹시 하시면 안 됩니다, 일단. 왜냐면 얘가 좀 불편해 하거든요, 얘네가. 생명도 소중히 다뤄주시고 못생기게 태어났어도 소중히 다뤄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했을 때 만약에 이렇게 하고 한눈 팔다가 친구야 안녕 이렇게 하는데 근데 얘가 갑자기 떨어질 지경이 되면 어떻게 해야 해요? 어떻게 해야 돼요? 바로 꼬리를 잡아서 이렇게 놀리지 않고, 그러면 얘가 다칠 수 있어요. 꼬리 부분이 급수라고 했죠? 이렇게 하고 있을 때 꼬리 부분을 살짝 이쪽으로 이렇게 손가락 한쪽으로 잡아주고, 그리고 나머지 손가락 이쪽 가운데 손가락으로 이러면 안 되고, 잠깐만요. 다시 설명해 드릴게요. 이렇게 해가지고 한 손가락으로 여기를 잡아주시고 꾹 누르시면 안 돼요. 그리고 가운데 손가락으로 이쪽을 해주시고, 그리고 꼬리를 놓잖아요? 그러면 다시 꼬리를 올려주세요. 그리고 머리가 이렇게 뒤로 가면은 얘가 진짜 힘들어하거든요. 그래서 뒤로 가지 않게 조심해 주세요. 네, 이렇게 유의할 점을 알아봤고요. 이 말고도 유의할 점은 조금 더 있긴 하지만 그거는 다음 편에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